마늘을 얇게 썰어요. 계란을 풀어서 준비해요. 팬에 식용유를 두르고 마늘을 넣어 노릇해질 때까지 볶아요. 아, 노릇해지네요. 마늘을 한쪽으로 몰아두고 스크램블 에그를 해요. 밥 한 공기 넣고 고루고루 섞어서 볶아요. 마늘 향이 집안 가득해요. 진간장으로 간을 해요. 후추, 이제 완성. 건강에 좋은 마늘볶음밥. 참기름 살짝, 통깨도. 너무 맛있네요. 오늘도 즐거운 시간 되세요.